사령관님이 느끼시는 책임과 중압감. 부족한 제가 전부 이해할 수는 없을 거예요. 그래도 제가 항상 믿고 있다는 건 기억해 주세요. 무슨 일이 있더라도 사령관님을 사랑한다는 것도요. 손장난은 안 돼요. <laughs> 농담이에요. 언제든 좋아요. <laughs> 사령관님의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겠어요. 어서 와요. 어머. <laughs> 바로 안기시는 거예요? 네, 저도 보고 싶었답니다. 멋진 지휘였어요. 제가 칭찬해드려도 되는 거겠죠? <laughs> 어쩜 이렇게 절 기쁘게 하는 행동만 하시는 거죠? <laughs> 고마워요. 항상 신경 써줘서 정말로 고마워요. 사령관님께서 그렇게 슬퍼하시면 저도 마음이 아파진답니다. 사령관님 곁에 돌아가야. 어머, 벌써 못 참게 되어버리셨나요? <laughs> 사령관님이랑 함께 일하는 건 언제나 즐겁네요. 이제 이것도 추억이네요. 사령관님이랑 있으니 시간이 너무 금방 지나가요. 금방 돌아올게요. 제가 사령관님을 보고 싶으니까요. 이번엔 제가 응석을 부릴 차례였나요? <laughs> 사령관님을 안는 것도, 사령관님에게 안기는 것도 저는 전부 좋아해요. 퍼져라, 숲의 노래. 나가기 전에 잠깐. <laughs> 이대로 계속 껴안고 있고 싶네요. 그러고 보니 요새 통 진지한 모습을 못 보여드렸네요. 기대해주세요. 네. 어머, <laughs> 너무 가벼웠나요? 믿고 있어요. <laughs> 문제 없을 거예요. 사령관님을 믿으니까. <laughs> 저에게만 보여주시는 사령관님의 약한 모습 싫지 않아요. 오히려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어서 기쁜걸요? <laughs> 제가 사령관님의 버팀목이 되어드릴게요. <laughs> 정말? 귀가 예민한 거 알아내셨다고 매번 이러시게요? 장난치는 아이에게는 똑같이 해줄 거예요. 응?